바이비트 선물 거래하고 2억 5천만 원 페이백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철웅입니다. 바이비트 선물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은근히 신경 쓰이실 겁니다. 수수료가 시드머니에 레버리지를 더해서 무시무시하게 치솟기 때문이죠. 막상 수익이 나더라도 시드머니가 예상치보다 제자리인 이유는 뭘까요? 왜 내 자산은 예상보다 적을까요? 원인은 수수료입니다. 이렇다 보니 바이비트에서 거래하시는 분들이 수수료를 줄이는 방법이 없나 고심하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이비트에서 수수료 무기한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수수료 20% 할인도 적용받을 수 있고요. 추가로 수수료의 일부가 현금으로 환급됩니다. 심지어 이 페이백이 기간 무기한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거래하게 되는 모든 선물 매매에서 환급이 발생한다는 말이죠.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혜택은 크게 두 가지라고 앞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혜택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수료 할인 20%고요. 두 번째 혜택이 이 서비스의 핵심 혜택인데요. 페이백 플랫폼으로 들어오는 수익의 90%를 환급받는 거예요. 수수료 20% 할인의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면 수수료를 고려한 실질 할인율은 38%가 됩니다. 수수료 38% 할인은 바이비트 VIP 5단계 최상위 등급의 프리미엄 수수료와 유사한 조건입니다. 수수료로 설명드려볼게요. 20% 할인을 적용하면 지정가 0.01%, 시장가 0.048%가 됩니다. 대부분 이 조건으로 거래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페이백 서비스를 적용시키면 지정가 0.00775%, 시장가 0.0372%가 적용됩니다. 수수료를 트레이더가 돌려받을 수 있는 이 구조를 설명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표시되어 있는 사이트가 바로 수수료 무제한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는 테더맥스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개인이 선물 거래한 수수료 커미션의 일정 비율을 개인에게 돌려주는 곳입니다. 수수료 부담이 막강한 암호화폐 시장을 건강하게 조성하자는 것이 목표인 곳이고요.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소 가입을 하면 수수료에서 발생하는 테더맥스 수입의 90%를 환급해주는 겁니다. 테더맥스는 극히 일부인 10%의 수익만 가져가고요. 비트겟의 경우는 99%를 환급해주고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수수료 20% 할인만 받던 과거와 비교를 해보세요. 지금 이 서비스가 얼마나 유용한가를요. 시드머니가 떨어져서 고민하고 있는데 마침 페이백이 된다고 하니까 이름처럼 우리에게 유용한 서비스가 없습니다. 자, 그럼 수수료 무기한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저를 따라오세요. 준비물은 사용하지 않는 이메일입니다. 고정 댓글에 표시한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이동해줍니다. 여기서 전체 거래소로 들어가시면 거래소 목록에 바이비트가 보이실 거예요. 바이비트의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신규 계정은 이렇게 새롭게 계정만 생성해주시면 끝납니다. 만약 바이비트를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어떡하냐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이비트 계정을 똑같이 신규로 생성을 해주시고요. 다음 절차에 따라서 KYC 인증을 옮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가입 당시에 사용한 이메일 말고 새로운 이메일로 준비해주세요. 페이백 계정 생성하기로 들어가서 신규 계정을 가입해주세요. 계정 생성이 완료되었다면 로그아웃을 해줍니다. 다음은 원래 보유하고 있던 바이비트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세요. KYC 인증 페이지로 넘어가줍니다. 여기서 Identify Transfer를 눌러주세요. Facial 인증을 해주신 다음에 팝업 창이 뜨면 박스 체크를 하고 클릭해주세요. 이제 신규 계정 이메일 정보를 해주고 클릭해줍니다. 이제 신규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전송될 거예요. 전송 받으신 인증번호 6자리를 눌러주세요. 인증 전환이 성공했다는 팝업이 뜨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KYC 인증 전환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페이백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테더맥스 사이트에 접속하시자마자 검색창이 하나 보이실 텐데요. 해당 검색창에 본인의 거래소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매일 오후 8시경에 업데이트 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100 USDT 이상 되는 시점부터 하단에 페이백 신청 버튼이 생성된다고 하네요. 페이백 신청 버튼만 클릭해주면 24시간 안에 바로 입금 처리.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페이백 가능한 계정을 생성하는데 소요시간은 3분 30초입니다. 3분 30초만 투자하시면 수수료 환급 서비스를 무기한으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인트로 영상처럼 많은 분들이 오늘의 이 영상을 통해 많은 페이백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